지게차보다는 그런 우리가 낫네.
장단점이 있잖아요.
우리는 다 지게차니까.
오늘은 5톤 간담회가 진행되는 날. 이 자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일부 5톤 사장님들과 회사가 마주 앉아 솔직한 대화를 바탕으로 기준과 방향성을 잡아가는 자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5톤 사장님들의 소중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더 오래 함께할 수 있는 현장으로 만들어갑니다.
저는 GT종합물류 김영규 대표고요. 얼굴 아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신데 뭐 홍 팀장님 통해서 간담회를 이 자리를 마련했고 뭐 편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홍준하 팀장이라고 하고요.
그 랜선 정우성.
네. 그러게요.
아, 있잖아.
이게
운행 중 느끼는 사소한 불편함부터 수익 구조, 노선, 운영 방식까지 기사님들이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 어떤 이야기 하나도 흘려보내지 않고 현장의 목소리를 기준으로 다시 고민해보는 시간. 이 대화 하나하나가 더 안전한 운행으로, 더 안정적인 수익 구조로, 그리고 더 오래 함께할 수 있는 현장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개선해 나가는 것. 말이 아닌 실행으로 타파려는 것. 그게 GT가 소속 사장님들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이것만 시키셨나 봐요?
사장님, 돼지 지방 있으면 좀만 드세요. 지방. 아, 그래요?
직접 현장을 뛰는 기사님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려 합니다.
어? LG전자 창원 공장에 와가지고 도시락 전달해 준 것도 고맙고, 그리고 내가 생일날 생일 노래 불러준 것도 있고, 아유, 서로 더 이상 뭐 또 있어야 되나? 더 이상 있으면은 불륜이 안 돼. 갈 데가 없어요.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laughs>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아, 일단은 대표가 자기 믿으라고 해가지고 믿고 있고, 근데 요즘 믿음이 막 줄어들고 있는, 뭐 나가라고 할 때까지는 뭐 해야지. 아니, 전에 있었던 뭐 업체인데 거기는 사람 있을 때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나하고 안 맞았다고 봐야지. 택배? 택배 업무가 좀 힘들어요. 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새벽에 돌아다녀야 되고 뭐 나로서는 뭐 잠자기도 힘들고 뭐 그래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거기서 못하고 힘들어서 빠져나와서 이제 GT를 들어오게 된 거죠. 어느 무덤이든 사연 없는 게 없어요. 다 이 사연이 있지.
그럼 지금 현재 매출은 만족하세요?
아유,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있는데 매출에 만족하면 안 돼요. 항상 더 벌려고 열심히 하는 거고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여기 가라면 거기 가고 저기 가라면 저기 가고 그러고 있어요. 우리 GT 사장님들 중에서도 월요일부터 토요일 아침까지도 GT에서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또 개인적으로 또 콜 잡아서 용돈벌이 받으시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난 그 사람들 굉장히 존경해요. 열심히 일하니까. 그거를 또 GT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는 거를 대해서 뭐 하지 말라라는 말이라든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하나, 둘, 셋.
물론 뭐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처음 시작한 분들한테는 연식이 있는 차보다는 새 차에 가깝거나 새 차를 하시는 게 걱정거리 하나를 좀 줄이는 방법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네. 그 대신에 그거 하기 위해서 많이 알아보라고. 정확한 일의 내용과 그 일에 따른 차량, 꼭 굳이 5톤이 아니어도 되고 5톤에 맞는다면 5톤에 맞는 짐을, 일거리를 확정을 해놓은 다음에 차량을 구입하시고 그러고 나서 일을 시작하시는 게 순서니까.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내용인데 그거를 뒤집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차를 먼저 구입을 하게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일을 준다. 좋네요. 제가 약간 그런 쪽에 있다가 여기 대표님이랑 어떻게 연이 돼서 지금은 GT에서 안정적으로 매출도 잘 일어나고 있고 편안하게 일하고 있던 사람이니까요. 운수사가 아니라 알선소였죠. 그래서 잘 알아보시라고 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알선소냐 진짜 운수사냐 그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거니까요.
왜? 아, 고기를 많이 먹으려고?
우리한테는 되게 진지한 거라 되게 할 말은 정말 많아요. 응. 할 말은 정말 많은데 내 노력의 결과에 만족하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는데, 내 노력의 결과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남을 탓하는 사람이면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 아니요, 이렇게 될까요? <laughs> 일을 시작을 할 거면 먼저 잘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잘 모르는 상태에서 차를 구입을 하면은 이게 화물 운송직도 이 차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진 않거든요. 근데 나는 이 정도의 일을 할 거야 라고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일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무작정 덤비는 거면 잘 알아보고 하고자 하는 일의 용도에 맞게 차를 구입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윙이든 뭐든 다 차든. 저는 매출 만족보다는 여기 회사의 이 시스템에 만족을 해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위에 상행하고 하행하고 사장님들이 충분히 휴식도 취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되게 만족을 해요. 저 매출은 누구든 어느 회사를 가도 다 만족 못해요. 어느 누구든. 근데 그 회사의 이제 시스템에 내가 만족을 하느냐 마느냐의 차이인 건데, 저는 상당히 만족을 해요. 지게차보다는 그건 우리가 낫네.
장단점이 있잖아요.
우리는 다 지게차니까.
앞으로 더욱 현장에서 움직이시는 사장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함께 성장의 방향을 맞춰가는 GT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송 사장님.
오늘의 대화가 기사님들의 내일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거 나 이거 5cm 5만원이라는데? 그러니까 옆에 차가 양쪽으로 해야 되는데 고민하시는데? 들까 말까 고민하시는데?
갈게요. 한번 만나죠.
운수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상담 받아보세요.
근데 펜션에서 한번 만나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